이 세상이 아름다운 것은 꽃이 피고 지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 더 아름다운 것은 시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승, 송수원. 어느 해의 봄날이든가 밖에서는 살구꽃 그림자에 뿌연히 흙바람이 끼고 나는 하루 종일 방 안에 누워서 곡부를 앓았다. 문을 열면 도진다 하여 손가락에 침을 발라가며 장지문에 구멍을 뚫어 도방 아래 고깔 쓴 여승이 서서 염불 외는 것을 내다보았다. 그 고랑의 깊은 음색, 소름해진 눈동자, 창백한 얼굴. 나는 처음 황홀했던 마음을 무어라 표현할 순 없지만 우리 집 처마 끝에 걸린 그 수그린 낯달의 포름한 향내를 아직도 잊을 수가 없다. 나는 너무 애지고 막막하여져서 사립을 벗어나 먼 발치로 파리떼를 든 여승의 뒤를 따라 돌며 동구밖까지 나섰다. 여승은 내 그리 큰 갈림길에 이르러서야 처음으로 뒤돌아보고 우는 듯 웃는 듯 얼굴상을 지었다. 도련님, 소성에겐 너무 가분한 적성입니다. 이젠 바람이 찹사온데 그만 들어가 보셔야지요. 나는, 나는 무엇을 잘못하여 들킨 사람처럼 마주서서 합장을 하고 오던 길을 뒤돌아 뛰어오며 열의 흐들이 젖은 얼굴에 마구 흙바람이 일고 있음을 알았다.
그 뒤로 나는 여승이 우리들 손이 닿지 못하는 먼 절간 속에 산다는 것을 알았으며 이따금 꿈속에선 지금도 모르니 비슬을 털며 산길을 내려오는 여승을 만나곤 한다. 나는 아직도 이 세상 모든 사물 앞에서 내 가슴이, 내 가슴이, 내 가슴이 그때처럼 순수하고 깨끗한 사랑으로 넘쳐흐르기를 기도하며 시를 쓴다.